왜?
제 부인의 식사 클래스입니다. 이 정도는 먹어줘야지. 아주 막 세수대야에다가 라면을 끓여 먹네.
<laughs> 뭐 한 거야?
이 정도 먹어줘야지. 오늘 저녁입니다. 소고기하고 대하라면. 맛있어?
응.
애나 맛있어?
오빠도 먹어봐. 베트남 라면인데 한국 김치랑 끓여 먹었는데 왜 맛있지?
역시 고기다. 고기 맛있네.
만들었잖아. 응.
이 정도 먹어줘야지. 와이프 살찌면 안 되니까 나도 뺏어 먹어야겠다. 김치라면이네. 맛있네.
맛있지? 근데 베트남 라면이다.
맛있네.
베트남 라면은
소고기랑 먹으니까 더 맛있다.
이거는 고기는 딱 250g이야.
250g.
응.
면이 컵라면 면이야? 베트남 라면이 짧아. 컵라면, 김치 컵라면 먹는 거야.
그치?
근데 베트남 라면은 한국 라면처럼 끓이지 않아. 그냥 뜨거운 물.
오빠 아는데 설명하는 거야 왜?
오빠가 알아?
알지.
모르는 것 같은데? 그리고 어떻게 하는데?
많이 먹었잖아. 왜 몰라.
어떻게?
사장님 지금 구독자 생각에 설명하는 거지? 어? <laughs>
아니?
아직도 그 카메라만 키면 진행을 하려고 그러네.
한국에서도 그래. 나 목소리가 안 좋아서 다른 애 보고 미팅하라고 하고. 근데 막상 들어가잖아? 나는 설명해. 무조건. 그냥
스프 뭐 넣었어? 그냥 그 라면에
그냥 라면 가.
라면 스프 넣었어?
응,
자기 베트남 라면 스프?
응.
김치 때문에 그런 거야 이거? 한국 맛 나는 거지.
어, 김치. 마늘 오빠가 많이 먹어.
왜?
밤 일해야 되니까.
내가 뭐라고 말해야 되는 건데?
<laughs> 먹다가 걸렸어. <laughs> 뻔 아는데 왜 그 대답을 듣고 싶어서 물어본 거잖아.
나도 의도적으로 물어봤지. <laughs>
야, 이는 한번 어?
우리 너무 방송용인데? <laughs> 방송 커플인데.
구독자 1,000명이면 뭐 구독자 1,000명이면 그거 보여줄 수 있지.
아휴. 선을 넘으면 안 돼.
응.
항상.
있어 베트남.
그럼 딴 데도 있어. 근데 선은 넘으면 안 돼.
그래?
요즘은 베트남은 그런 게 있잖아. 축구 이기면, 베트남 이기면 옷 다 벗고 실내 돈다.
어. 어.
그래서 오빠 보이는 거잖아.
요즘 안 보여.
요즘은 그 큰 행사, 큰 게임이 아니면 사람들은 잘 안 하거든.
작년에 그랬어, 작년에. 오늘 큰 게임이니까 모르겠네, 솔직히.
음.
아니야, 우리 여식이 차이야, 태국이랑 해도. 나중에 월드컵 베트남이 나가면 모르겠어.
그러니까 그 정도 큰 게임만 말고.
작년이었냐, 그게?
음. 국물 좀 줘.
형이 뭐 먼저 먹어.
아니, 국물만.
아, 흘려. 배부르다.
좀 짜다, 그지?
뭐, 먹을만한데? 맛있는데, 그래?
밥 좀 비비면 맛이 난다.
배불러. 배가 안 찼어, 아직?
찼어. 네. 오빠한테 생각나는 거지.
나도 배부르. 마늘 많네.
응. 입으로 많이 넣었어. 오빠 먹으라고 많이.
많이 먹고 있어.
<laughs>
굳이 마늘 안 먹어도 되잖아,
좀 더 먹어.
<laughs> 뭐야. 마늘도 맛있어.
이거 먹어.
다 먹었네. 아, 맛있네.
다 먹었다.
마늘 아직 남아있나?
배불러. 그만 먹을래.
마늘만 건져 먹어.
많이 먹었어. 끝. 다 먹었다.